여호수아서 십사 장에 나오는 열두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는 내용을 말씀으로 전했습니다. 오늘은 유다 지파에게 분배해 주었던 땅 블레셋에 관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. 주보를 한번 봐주실까요? 주보 안에 이스라엘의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. 블레셋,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요 땅, 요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. 어, 가드, 에글론, 시글락, 아스돗, 아스글론, 가자, 성경에 많이 나오는 지명들이에요. 지금 여기에 관련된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 땅을 누구에게 분배해 줬느냐면 유다 지파에게 분배를 해 주었습니다. 이 블레셋 지역에 관련된 말씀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으로는요, 지금은 이 지역이 어디냐면 가자 지역입니다. 팔레스타인. 가끔 뉴스에 나오죠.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서 로켓포가 이스라엘로 발사되었다 라고 나오는 지역, 바로 이 가자 지구입니다. 거기에 관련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. 다시 이제 여호수아로 되돌아갑니다. 여호수아는 두 트랙으로 읽어야 합니다. 하나는요, 요단강, 라합, 기생 라합, 여리고, 헤브론 산지, 다윗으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. 상황이 다 안 좋은 겁니다. 군사력도 약합니다. 능력도 이들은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면 승리한다. 아멘. 여러분들이 이 신앙을 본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다른 하나는, 한 트랙은 또 뭐냐? 아이성, 삼손과 들릴라, 사울왕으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. 이 사람들은 막 욕심을 내봅니다. 뭔가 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머리를 써봅니다. 될 것 같은데 다 실패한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강하게 담대함으로 나가서 여러분들도 승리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적용입니다.
블레셋의 이야기를 한 주간 큐티를 올리면서 어, 어떤 말씀으로 적용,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볼까 고민을 해봤습니다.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 전합니다. 히브리서 십이 장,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. 오늘 설교 제목이 뭐지요? 쓴뿌리 블레셋이라고 설교 제목을 정했습니다. 제가 이제 시골 가서 시골에서 목회할 때 심방 가서 자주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. 우리 애는 지애비를 꼭 닮았습니다. 그러는 거예요. 아들은 무조건 아버지를 닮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특별히 안 좋은 거는 백 퍼센트 아버지를 닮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공장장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라고 그러겠어요. 아내들이 다 그러잖아요. 공장장들이 다 뭐 이 제품은 보니까 아버지 거다 말이지. 이렇게 얘기를 하니 할 말이 없습니다. 근데 한 발짝만 더 생각을 해볼까요? 엄마는 안 닮을까요? 엄마는 안 닮을까요? 자, 자식들이? 지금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내가 뽑지 아니하면 내 자녀에게 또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쓴뿌리가 우성입니다. 쓴뿌리는 잎만 뜯어내면 다시 또 잎이 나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. 쓴뿌리는 반드시 뿌리까지 뽑아야 합니다. 여지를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. 뿌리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면 다시 또 살아납니다. 내 쓴뿌리를 뽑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합니다. 만약에 내가 내 쓴뿌리를 뽑지 못하면 죄송하지만 그 모습은 또 내 자녀에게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쓴뿌리 하나를 뽑으면 내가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자식이 바뀝니다. 그러니 내 안에 있는 이 쓴뿌리는 내가 반드시 뽑아야 돼요. 이 뿌리를 안 뽑으면 안 되는 거예요.
설교 제목을 쓴뿌리 블레셋이라고 했습니다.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쓴뿌리를 뽑지를 못했습니다. 삼천 년이 지났어요. 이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삼천 년 전 이야기란 말이에요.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옆구리에서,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로 로켓포가 날라들고 있습니다. 쓴뿌리는 삼천 년이 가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내가 뽑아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그 쓴뿌리를 뽑으셔서 내 자녀에게 좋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